유하! 안녕하세요 여러분, 조블입니다. 자, 이번에는 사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 라는 시간을 가졌고요. 어, 이 영상 같은 경우는 이천십팔 년 테일즈위버 캐릭터 추천 영상의 프롤로그 영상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전체적인 캐릭터 추천 영상은 지금 준비 중에 있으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 제가 하는 이야기들은 어디까지나 제 주관이 포함되어 있는 영상임을 참고해 주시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그러면 목차를 한번 볼게요. 네, 첫 번째, 사황이란, 두 번째, 파티에서의 역할, 그리고 세 번째, 루솔비체, 네 번째 마지막 결론입니다. 자, 사황이란. 자, 등장 배경부터 한번 알아볼게요. 컨텐츠 난이도 상승에 의한 캐릭터의 밸런스 붕괴 현상으로 등장을 하게 됐습니다. 다시 말해서 파티에서 필수 캐릭터와 비필수 캐릭터가 나뉘게 되는데 캐릭터의 수요도의 차, 차이라고 보시면 쉽습니다. 즉 귀족캐라고 생각을 하시면 좀 더 이해하기 편하실 거예요. 현 시점에서 사황은 테일즈위버 열여덟 캐릭 중 네 명의 캐릭터를 칭하며 속칭 루솔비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제 방송에서만 그렇게 이야기하는지 아니면 대부분의 유저분들이 그렇게 이야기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제 방송에서는 루솔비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루, 어, 루는 루시안을 뜻하는 말이고요. 솔, 솔은 이솔렛, 신성찬트, 티엘라 모두 포함입니다. 비, 어, 비호정령 계열의 아나이스를 의미하고요. 마지막으로 채, 어, 신캐릭터 리체를 의미합니다. 그림은 제가 <laughs> 직접 핸드메이드로 했습니다. 아, 리체 유저분들 심심한 사과의 말씀을 올릴게요. 자, 다음은 파티에서의 역할입니다. 어, 현재 파티는 사에서 오인 팟이 메인이에요. 캐릭터를 구분해서 가는 컨텐츠는 대표적으로 아카드라트 이십, 이백오십오 층과 카타콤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비호 같은 경우는 다른, 다른 캐릭터가 대체가 힘들어요. 어, 비호 정령이 가지고 있는 스킬들은 다른 캐릭터가 메꿀 수 없는 좀 유니크한 스킬들이기 때문에 파티에서는 거의 필수적으로 요구가 되는, 어, 캐릭터입니다. 이솔렛 같은 경우도 대체가 불가능하진 않지만, 어, 많이 힘든, 힘들다고 보시면 돼요. 이솔렛의 일, 이, 삼 버프가, 어, 디버프와 버프 스킬이 같이 있는 효율 좋은 캐릭터이기 때문에 어, 이솔렛보다 좋은 캐릭터가 거의 없어요. 그리고 이솔렛을 포함하지 않으면 데미지가 안 나오는 경우도 더러 존재하기 때문에 이솔렛도 뭐 거의 파티에서는 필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쉽습니다.
자, 그러면 비호와 이솔렛은 고정으로 파티에 포함이 되죠. 그러면 나머지 열여섯 캐릭터가 두 자리를 두고 경쟁을 해야 돼요. 또는 세 자리가 되겠죠. 어, 보통 비호와 이솔렛을 포함하고 나머지 두 자리는 뭐 디버프 플러스 딜러 또는 all 딜러를 포함한 파티가 되겠죠. 아, 자, 여기서 debuffer란 음, 상대방의 능력을 깎을 수 있는 캐릭터를 칭하는데 대표적으로 리, 리체의 허술박약, 조슈아의 쇠약, 어, 막시민의 독설, 로아미니의 포이즌 노바 등이 대표적입니다. 그리고 어, 딜러란 어, 말 그대로 파티의 음, 파티의 능력에 크게 도움이 되는 스킬을 갖고 있지 않는 순수 딜러를 의미합니다. 즉 비호, 이솔렛 그리고 debuffer를 제외한 나머지 모든 캐릭터를 딜러라고 표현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딜러에 포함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쉽습니다. 나머지 캐릭터가. 자, 그러면 루솔비체가 왜 사황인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아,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비솔은 제외를 할게요. 필수기 때문에 무조건 파티에 포함이 되게 돼요. 그러면 이제 두 자리를 두고 경쟁을 하게 되는데 debuffer 계열에서는 독보적으로 리체가 일 순위로 꼽힙니다. 이유는 악의 무구의 debuffer 스킬은 어, 허술과 박약, 어, 보스에게 걸린다는 큰 장점이 있으며 또 팀의 스펙이 고스펙이라면 아나로즈 계열의 음, 공격의 열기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유틸성에서 뛰어난 모습을 보여줍니다. 플러스 피우솔리도라는 파티 찬스가드 스킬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어, 파티의 안정성이 월등히 높아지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디버프와 버프를 동시에 갖고 있는 매력적인 캐릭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딜러 계열에서는 안정성이 가장 높은 루시안을 꼽히게 되죠. 어, 루시안이 꼽히게 되는데 사실 딜러 계열은 다른, 다른 캐릭터도 대체가 가능해요. 솔직히 루시안은 파티에서 필수 캐릭터라고는 생각되진 않습니다. 다만 왜 루솔비체라고 칭하냐면 어, 우선 파티에서 스업이라는 보조 스킬도 갖고 있으며 데미지 계열에서도 상위권에 속하는 캐릭터예요. 루시안은 현재 테일즈위버 내에서 딜 수치가 음, 다섯 손가락 안에 꼽히는 캐릭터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한 찬스가드라는 우월한 방어 스킬을 통해서 디버프와 버프 스킬만 없을 뿐 그 외적으로는 굉장히 이상적인 캐릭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현 컨텐츠 상 어, 기준 어, 피격 데미지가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루시안이 꼽히는 이유 중 하나는 역시 찬스가드가 가장 큰 역할을 차지한다고 생각이 돼요. 파티 이외로 보면 루시안의 개인 컨텐츠 능력이 우월하기 때문에 어, 뭐 예를 들면 근원이나 방어전 등 어, 그런 곳에서 루시안이 어, 우월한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루시안이 일 순위로 꼽히는 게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자, 결론. 어, 앞서 말씀드렸던 이야기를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음, 현재 파티에서 캐릭터를 구분하는 콘텐츠는 대표적으로 카타콤과 아카드라트 이 호 정도가 있습니다. 그 외에는 뭐 클럽 쟁탈전 정도가 있겠네요. 이 호 같은 경우는 사 인, 카타콤 같은 경우는 오 인 파티를 맺고 출발을 합니다. 여기서 비호와 이설, 이솔렛은 고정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렇다면 나머지 열여섯 캐릭터가 두 자리를 두고 경쟁사회로 던져지게 됩니다. 자, 파티원을 구하는데 열여섯 캐릭터가 동시에 뭐 동일한 스펙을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어, 그런 가정을 한번 두고 생각을 해볼게요. 제가 파티장이라면 우선 한 자리는 리체로 채울 것 같아요. 어, 리체가 뭐 앞서 설명을 드렸다시피 좋은 캐릭터이기 때문에 드래프트 일 순위로 리체를 꼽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 뭐 한 자리나 두 자리는 우수한 딜러를 뽑겠죠. 어, 동일한 스펙이면 크게 상관없이 뭐 루시안, 보리스, 녹턴 등의 하드 딜러를 무조건 한 명은 데리고 갈 거예요. 음, 어, 사실 비솔리까지, 어, 비호, 이솔렛, 리체까지는 거의 필수 캐릭터이기 때문에 비솔리가 파티에서 가장 선호받는 캐릭터라고 생각을 해요. 어, 캐릭터를 칭하는데 근데 음, 사망이라고 하면 뭔가 이펙트가 조금 약하니 어, 사황을 만들어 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한 자리를 채우기 위해서 팔방 미인인 루시안을 어, 이 자리에 넣어서 사황을, 어, 사황이라는 칭호를 만들어 봤어요. 루시안 같은 경우는 우선 육성 난이도가 타캐릭에 비해서 낮아요. 어, 그리고 찬스가드라는 스킬이 있기 때문에 다른 딜러 캐릭터가 체력 연마를 섭취를 할 때 어, 거의 필수인데, 루시안 같은 경우는 거의, 음, 선택적으로 체력 연마를 먹을 수 있죠. 때문에 체형값도 아낄 수 있고 손목류도 어, 인퍼널 기준으로 다른 캐릭터에 비해서 저렴한 편에 속해요. 음, 인퍼널, 어, 리스트나 뭐 암릿 이런 거는 여기에 이제 환상초가, 환상초 플러스 합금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 조금 더 비싸고요. 루시안은 일단 공용 손목을 사용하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아이템을 세팅할 수 있죠. 아무래도 루시안을 제가, 어, 이 사황에 집어넣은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육성 난이도 때문에, 어, 딜러 계열 일 순위로 꼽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육성 난이도도 중요하고, 음, 가성비도 굉장히 좋아요. 루, 루시안이. 어, 투자 대비해 데미지 면이나 뭐 컨텐츠 면, 방어면 모든 면에서 우월한 편이기 때문에 루시안을 포함해서 루, 솔, 비체 이렇게 사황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어, 영상을 봐주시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음, 캐릭터를 선택을 하는데 처음에, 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하는 영상이 되었으면 합니다. 물론 이 네 캐릭터 말고도 다른 캐릭터도 매력이 있는 캐릭터가 들이라고 생각해요. 나머지 캐릭터도. 그런데 만약에 테일즈위버에 대한 정보가 조금 부족하다, 그리고 나는 좋은 캐릭터를 키우고 싶다 하시면 이 네 캐릭 중에 하나를 키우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네요. 어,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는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